조용히 해.
딱 오잖아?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이러면서
뭐야 이게?
해가지고 진짜
이게 이천이십 년이랑 이천십구 년이 아니라고 헷갈려. 자수라고 이게?
운전.
시청자 군입대를 하든가 말든가 그게 어디 감히 그냥 시청자 다블링팀을 어?
도망가지 마!
아 사람은 사실 수프에 밥을 말아먹든 말든 그냥 다 죽어버렸으면 좋겠는 거 아닌가요?
엉덩이 내 받아주면 다 받아주고 다 받아주면 돈 받아주고 이 받아주고 이씨 나쁜 놈!
아이고야.
이거나 드셔. 죄송합니다. 지금부터는
꺼져! 묶음! 아 원래 나 뭉친다 말. 아우 이게 뭐냐고 이게! 뭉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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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씨 나쁜 놈! 뭉치 뭉탱이 나가.
얘 지금 그 칠천 원을 이거를 왜 뿌렁거리면서 뭉탱이. 아.
여러분, 이야기 방송, 썰방송 하나 하겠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내가 노량진에 있었을 때 어, 고양이를 키웠던. <laughs> 아, 가끔씩 한 번씩 생각나요.
뭉탱이다 이기상이냐 뭉탱이다 이기상이 그냥.
그리고 만약에 내가 여러 개를 버리고 싶다 하면 컨트롤 G 하면은 뭉탱이 버려져요.
아, 아, 알겠습니다. 인초 존고. 주차장에 지금 라이트 켜져 있대. 아, 나 잠깐만. 주차장 갔다 와야겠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는
안 죄송해. 아이, 그, 가만히 있을 수 있지, 응? 내가 뭐 죽을 죄 됐어?
<laughs>
게임나 영양제 먹어라?
지금부터는
어!
뭐 드시냐고 세 번째 물어봅니다.
딱 오잖아? 네.
뭉탱이 있다. 아침에 버스가 지금처럼 이렇게 잘 돼 있지 않아. 지금처럼 이렇게 버스장 이렇게 있어가지고 딱 한 줄 서고 그런 동인천역 앞에 동인천역 앞에 그냥 뭉탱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러고 있다가 버스.
아,
여기서 눈 감고 큰 한숨과 함께 눈 옆으로 살짝 떨어지는 눈물 한 방울.
오준영 같은 소리하고 자빠지고 있네. 어? 옌병이나 옌병이나 먹어. 어? 똥이나 처먹어. 아,
아,
게이도이고. 아, 영도 아직 많이 남았어. 아. 채팅창 차지하지 마. 아, 영상 편집은 뭔 영상?